예선 10여단 1대 20여단 본계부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사단 정찰대 13여단 129 기부대. 자, 불만. 자, 양 선수 제자리. 손 맞춰서 제자리 앉아. 줄 잡지 마라. 줄 따라. 자, 칸 맞춰 앉으시오. 129부대. 땡기지 말고 줄만 잡으세요. 손 땡기지 말고 줄만 잡아. 양손 줄 잡아. 자, 저 조갑정, 아이, 뭐야, 저. 자, 양팀, 여기 보세요. 자, 양팀 준비! 하나, 둘, 셋!
안쪽으로 이동, 안쪽으로 이동.
13여단 승.
안쪽으로 이동.
근데 조끼만 입히고 이기는 게 뭐예요, 이거? 안 입는 팀은 무조건 질 걸 각오하고 나와주고.
반칙이야.
우리 대한민국 국군 진짜 잘생겼죠, 여러분?
이번에 4초.
미남이지요?
아니, 인물만 좋은
여러분, 우리 양쪽 선수한테 박수!
잘생기면 다야.
네. 진짜 우리 대한민국 국군 진짜 미남입니다. 어디다 내놔도. 왜 차이입니다, 이게. 자, 양팀 줄만 잡으세요.
13여단 112 기부대 피켓 준비해 주세요.
땡기지 말고 줄만 잡아. 줄 땡기지 마시고. 팀 선수 여기 보세요. 줄 잡아. 자, 준비! 13여단 승 2대0 승리 되겠습니다.